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명준입니다. 오늘 또 제가 한 분을 또 모셨습니다. 502는 제가 좀 전에 인터뷰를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502가 있어야 또 썸네일도 나오고 그림이 좋아가지고 제가 또 옆에 모셨고요. 옆에는 또 우리 김대현 군 모셨습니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21살 김대현입니다.
아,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어떤 데서 방송을 했고 뭐 하는 사람인지 얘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유튜브에서 미남대현 TV를 방송하고 있고 이제 조선의 마지막 남은 호랑이 그리고 또 웨폰 마스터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대현입니다.
네. 예. 아, 근데 마지막에 뭐라고요?
웨폰 마스터리입니다.
그게 뭐죠?
제가 위대한 형님의 뒤를 잇는 조선의 마지막 남은 호랑이입니다.
네. 그럼 이거 자르시는 거예요, 여기?
자르진 않고 이제 저도 이제 거의 채배달식으로 이제 벽을
<laughs> 아, 최배달식으로? 아, 최배달 아는구나. 나이가 몇 살이죠?
저 31입니다.
아, 확실히 30대는 최배달. 아니, 501 아까 최배달 모르더라고.
예.
근데 엄행어사안에 들어간 계기가 있나요, 혹시?
저는 처음에 엄행어사를 들어갈 그런 마음이 없었습니다.
아, 예.
저는 그냥 태웅 형한테 방송을 하고 싶다고 얘기해 준, 이제 제가 이제 좀 거기에 갔다 오고 나서 근데 나오니까 갑자기 이사가 돼요.
네. 네. 갑자기 엄행어사에 갑자기 나도 모르게 들어가진 거네?
아닙니다. 이제 태웅 형이 남문파를 이제 까고 있었는데 이제 남문파한테 저가 연락이 옵니다.
까고 있었죠?
배정열 씨가 이제 연락이 옵니다.
예, 예.
이제 건달들 통해서 10억을 걷어주겠다.
네.
네가 태웅이 작업해줘라.
아, 어떤 작업을?
이제 연장으로 작업을 해줘라. 제 형이 또 웨폰 마스터리지 않습니까?
와, 이거 근데 살인 교사를 의뢰했어요.
예.
예.
야, 세상에 어떤 세상이고 지금 카메라가 이렇게 맞고 하루에다 우리가 걸으면은 카메라 100번씩 찍히는데.
이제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칼로는 작업은 못 하겠고 이제 야구방망이나 이제 삼단봉으로 해가지고 일을 보겠습니다.
네. 네. 어?
사당 항상 챙기고 다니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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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야, 이거 싸구려야. 이거 야, 야.
이거 두룰라민 비행기 재질로 만든 겁니다.
어? 그래?
예. 이건 그리고 뒤에 창문 깨는 용도까지 해서.
어, 창문, 어. 야, 이거 나랑도 같은 계열 사이라고.
근데 이게 좀 하자가 근데 좀 바닥을 쳐야 됩니다.
아, 그래? 이제 부서져요, 사장님. <laughs> 야구방망이하고 그걸로 작업이 된다고 했는데, 예.
그래서 제가 다리 하나 정도는 쫄뚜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 무서워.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는데 남문파에서 신단장이란 분을 섭외를 합니다. 신단장 그분이 저를 부릅니다. 저한테 하는 말이 남문파에서 너한테 10억 줄 돈도 없고 너는 작업하고 징역을 갈 것이다.
그렇죠. 무조건 징역까지.
예.
뭐 징역을 제가 봤을 때는 하루 이틀 갈 게 아니라 지금 만약에 엄태웅 누가 칼 갖다 찌르면 내가 그냥 징역 20년을 갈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왜냐면 사건이 엄청 이슈될 거 아니야.
예. 그런 와중에 이제 저희 조직에서 배신도 당하고 배신 당한 상태에서 이제 정렬형을 믿었는데 정렬형까지 저를 배신하니까
아, 그분이 태웅이랑 싸우신 분인가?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태웅 형을 찾아갑니다. 태웅 형한테 이런 상황이다. 근데 태웅 형한테 저는 이제 건달을 그만두고 방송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태웅 형이 너가 그럼 증거를 갖고 와라. 나도 널 믿을 수 있는 증거가 필요하지 않겠냐. 그럼 제가 형님의 스파이가 되겠습니다. 저 건달들이랑 친하니까 그 녹음을 제가 싹 따오겠습니다. 이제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수원으로 갑니다. 이제 배정열 씨가 이제 저한테 얘기했던 게 집 한 달에 무조건 500씩 주고 가라오케 지분도 주고 너를 그렇게 해주겠다.
그 정도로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분이?
그냥 바보입니다.
말뿐이었습니다. 그냥.
아, 말처세.
예, 이제 배정열이랑 통화한 걸 다 녹음해가지고 남문파에서 작업을 한다는 것까지 제가 또 녹음을 또 해옵니다.
아, 엄태웅을 작업한다.
예.
그럼 작업을 했나 실제로?
안양역으로 가서 이제 막 따다다닥은 했는데, 예,
아, 그때가 그거야?
예,
고맙어서.
저는 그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몇 시에 안양역 가가지고 할 거야. 대현아 잘 봐. 이제 남문파 친구가 저한테 그렇게 말을 합니다.
다 빈손으로 오지 않았나?
예.
예, 맞습니다.
빈손인데 세 명 다 가는데 한 명은 맞고 쓰러지고 한 명은 던지니까 넘어가고 또 한 명은 투에 가고 그거 보고 마탱이가 다들 갔구나.
결과적으로는 그 교사가 그러면 일단락이 되고, 그러면 엄태웅과 이제 방송 시작하게 된 거야, 그때로?
예. 예. 근데 이제 제가 태웅 형이 이제 집 앞으로 오라고 합니다. 근데 태웅 형 집 앞에 저 멀리 Y3 복싱짐이라고 있습니다.
네네네.
근데 태웅 형이 저도 이제 못 믿겠으니까 제가 그때 당시 건달이었으니까 무서웠는지 집에서 멀리서 저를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관찰.
<laughs> 예. 그래서 형님 저 진짜 혼자 있습니다. 오십시오. 대현아, 근데 여기 우리 집 앞에 광수대 형사들인데 괜찮겠어? 제가 지금 이제 건달도 안 할 건데 무슨 상관입니까? 와라. 그래서 제가 집 앞으로 갑니다. 이제 그렇게 이제 합동이 돼가지고.
그래서 엄행어사가 된 거구나.
아니, 저는 엄행화사가 아니었습니다.
아, 또 아니야? 또 아니야?
예. 저는 금쪽이라고 이제 그때 방송을 시작을 했습니다.
아, 금쪽이라고.
예.
아, 지금 건달 생활 안 하나?
예, 지금 안 하죠.
아, 그래?
예.
아, 그만둔 이유가 뭐야?
이제 제가 조직생활 한 10년 가까이 했는데 뒤통수도 많이 당하고.
아, 아니 근데 나는 좀 의아한 게 그때 수원 식구들이 자기네에서 해결 안 하고 왜 대현한테 시켰지 그거를?
예. 제가 보기에는 그럴 깜냥의 애가 수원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
그리고 저는 옛날에 이제 생활할 때 태웅 형이랑 진짜 전 연장 들고 태웅 형이랑 한번 했습니다.
아, 진짜요?
예.
들으면 그냥 완전 느와르야. 하여튼 그렇게 하면 안 돼.
예, 그때는 제가 근데 태웅 형이 그때는 알았던 게 주먹이 운다 그때 나왔을 때고 이제 동생이랑 좀 일이 있어가지고 갔는데 격투기 선수네?
지금
그래서 좀 그래가지고 바로 트렁크 연 다음에 예, 이제 지금은 예,
진짜, 아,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지? 이제는 진짜 그러면 안 돼. 왜냐면은 괜히 이게 그런 한 번 액션이 이게 큰 이슈가 되고 또 큰 문제고 사회적 안 좋은 모습들이잖아.
예. 아, 예, 맞습니다.
그리고 이런 살인 교사 이런 거 자체는 사실 상상도 못할 일이야. 그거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게 세상에서 맞잖아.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살인 교사를 하고 맞잖아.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안산에서 진짜 유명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도 어저께 누구라고 말 못하는데 선배가 내일 오공이하고 그 대현이 동생 인터뷰할 생각하니까 김대현 걔 안산에 진짜 유명했어? 얘기하더라고.
아닙니다.
안산에서 왜 유명해? 싸움을 좀 잘했었나?
아니요, 저는 싸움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아, 또 여기 또 연장조구나.
아, 아닙니다. 1대1로 할 땐 1대1로 하는데 여러 명이랑 싸울 땐 웨폰을 꺼내고 그리고 절대 뺀 적이 없습니다.
진짜.
예, 예.
아니 3단봉을 여기다 들고 다닐 정도면은 보통 놈은 아니야.
예.
사실 <laughs> 보통 놈은 아니야.
원래 어렸을 때는 여기 이렇게 탁 뒤에 차고 다녔습니다.
경찰이세요? <laughs> 아니 왜 그걸 차고 다니는 거야?
저도 이제 연장을 맞을 수 있다는 생각을 했었고, 예.
아, 유해 사태. 엄행화살 나오고 나서 뭐 후회나 아니면은 뭐 좋은지.
후회되는 건 솔직히 하나도 없고요.
네.
전 솔직히 날 것 그대로의 방송을 하고 싶어서 제 자신 그 모습, 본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서 솔직히 한 일주일 동안 구독자도 1000명 이상 떨어지고 욕도 엄청 많이 먹었는데 한 일주일 뒤부터는 제 모습 그대로 보니까 역시 이게 김대현이지.
사람들이.
야생 호랑이.
예, 맞습니다.
호랑이긴 한데 이 흉터 지금 봐봐요. 이 흉터가 지금
어제 또 뜨거운 일이 좀 잠깐 있었어가지고.
아 왜? 아, 오공아. 뭐 형도 정말 나름의 어렸을 때는 정말 뭐 강한 사람으로서 살아갔던, 막 엄청 나 열심히 살았던 사람으로서 뭐 부끄러운 얘기지만, 근데
네, 대형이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같이 하룻밤 잤는데 갑자기 옆에서 빵! 빵! 빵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누굴 때리는 거야?
갑자기 문을 계속 때리고 있더라고요. 계속.
문을?
예.
이게 제가 옛날부터 이제 오른손 주먹만 단련한다고 큰 학교 갔을 때도 벽을 치면서 나무를 치고. 예, 진짜 저 그 최배달 선생님 책 보고 따라한 겁니다.
최배달이구나 진짜. 아니야, 그러지 마. 너 손이 다쳐.
아, 이제 이게 처음엔 아팠는데, 예.
과학적으로 보면은 자해하는 거야.
아니 이게 진짜 강해집니다.
진짜로?
예, 진짜 진짜 주먹이 강해집니다.
심장이 아니면 주먹이? 주먹이?
예.
한번 쳐볼래? 받아. 너가 좀 받아봐. 나 대신 너가 좀 받아봐.
예. 예.
강해진 거 같아?
예, 저희 형이니까 강해진
<laughs>
것 같습니다.
예.
형님은 건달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뭐 대외적으로는 방송적으로는 이렇게 얘기한다는 생각을 해. 사실 건달 존나 나빠요. 건달 절대 안 되죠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사실 솔직한 심정은 뭐 그들의 인생이 있다 생각을 하고 그들을 난 존중을 하고, 근데 그들이 남에게 피해를 주면 정말 나쁜 사람은 나쁘다고 정확히 얘기해야 되고, 근데 그들이 피해 안 주고 그냥 지들 나름의 살아가는 거는 지들 나름의 인생이니까 존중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 왜냐면은 옳고 그름을 사실 우리가 판단하기 좀 어렵지 않나. 근데 건달이라는 타이틀은 우선 나쁜 이미지는 확실히 맞고, 그리고 건달들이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사실 솔직히 많고, 그리고 사람들이 일반인들에게 피해 주는 사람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쁘다고 표현하는 게 정확하다 생각을 하지만, 그들이 다 나쁘다고 하기에는 사실 틀린 말이 좀 있지. 왜냐면 내 주변에도 건달들이 정말 많고 내 주변에 내가 살아오면서 봤던 사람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정말 건달이라지만도 남한테 피해 안 주고 일반적인 사업하면서 조용히 사는 사람들도 있어. 무조건 나쁘다고 보기는 좀 어렵다. 근데 방송적으로는 나빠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 거지. 음주운전을 방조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방조를 한 게 진짜 아닙니다.
그건 뭐예요?
진짜 제가 멍청해서 그때 술도 많이 먹었고 그때 방송하고 이제 소개팅 방송을 하느라 그때 당시 착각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면 변명인데 진짜 저는 만약에 제가 음주운전을 하고 있는 거 알았으면 저도 미친놈이 아닌데 영상통화를 걸겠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알고 있는데 그럼 만약에 실시간 라이브 중인데 제가 방송을 할 필요도 없는 거고, 저는 그때 그걸 이제 걔가 여자애랑 같이 없다 그걸 확인을 시켜주려고 전화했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오해가 좀 생긴 거구나.
예. 그래서 이제 하고 나서 저는 또 그때까지 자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방송 댓글에 저거 음주 아니야? 그래서 제가 바로 전화를 합니다. 예. 야, 너 음주야? 근데 그때까지도 얘가 아닙니다. 야, 너 대리 불렀어? 예, 불렀습니다. 너 대리 부른 거 그 내역 보내봐. 내역까지도 같이 또 바로 보냅니다. 야, 일단 너 우리 집으로 와.
아, 그 방조는 오해네.
예, 거기서 이제 걔가 처음에 너 진짜 음주 안 했어? 안 했습니다 했는데 갑자기 이제 뒤에서 네, 했습니다.
아, 사실은.
그래서 제가 그럼 대표님한테 지금 바로 전화 드리고 시청자분들에게 사과를 해라.
아. 음.
네가 살 길은 그거다.
음. 음.
아니면 형 솔직히 여기서 좀 화가 날 것 같다니까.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했는데 갑자기 가더니 아니라고요.
음.
<laughs> 해버리는 거예요 거기서.
또 아니라고 했구나.
근데 거기서 저는 그래서 이제 제가 거짓말을 잘 못 쳐요. 이제 티가 나요.
아,
그래서 저는 아무 말 못하고 이러고 있다가 이제 말을 했죠. 대표님한테 진짜 전화해야 된다.
그렇지.
전화해야 되는데 이거 상황을 빨리 네가 해결해야 되지, 이게 다를 게 없다.
그렇지, 그렇지. 빨리 해결을 해야지.
만약에 이게 상황이 계속 이렇게 흘러가면 나뿐만 아니라 대표님, 이제 엄행어사 동생들 다 모두가 피해를 본다.
모두가 피해를 보지.
그래서 제가 해결을 하겠습니다 했는데 전화하겠습니다 해서 제가 강제로 막 전화해 막 이렇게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고 해서 저도 솔직히 그걸 이제 진짜 3단봉이 아니라 솔직히 그 엄행어사의 세훈이라는 동생이 있습니다.
아, 3단봉으로 좀 때리지. 어. 어.
전화를 했습니다.
어.
형이 지금 목사를 때릴까 한다 그냥 방송 앞에서.
어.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음.
이거 내가 때리고 얘를 자수를 시켜야지 이제 목사가 그래도 덜 처벌, 아니 덜 뭐라 해야 되지?
음. 덜, 그러니까 이거 뭔가, 그렇지.
그림이 나올 것 같다. 네.
그래서 목사야 잠깐 와라. 이거 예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된 거구나.
예.
502도 음주운전 자주 한다며.
저는 면허가 없습니다, 형님.
야, 이거 원래 여기서 딱 너무 대현이가 맞아요 이걸 했어야 되는데.
아닙니다. 얘는 음주운전이 아니라 무면허 운전을 합니다.
<laughs> 아, 그래?
예.
아니, 진짜 안 합니다.
아, 좀 봤습니다.
저 진짜 안 합니다. 진짜 안 합니다.
야, 너네 서로 싸울 거면 싸워 빨리. 난 모르겠어, 니네 싸워.
진짜 안 합니다.
<laughs> 네, 장난이고 여러분들. 김대현님이 02년생이랑 야차를 했어요. 그래서 초크를 걸고 끝냈는데 그 친구가 탭을 안 쳐, 잘. 근데 좀 끈기가 있어.
예, 맞아요.
약간 좀 똘끼가 있어. 그 친구랑 그때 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아, 근데 저는 솔직히 하기 싫었습니다.
네.
자꾸 사람들이 야차로 이제 엄명에서 들으니까 야차로 증명을 해라.
네.
그래서 저는 제 목표를 세웠던 게 유석환 씨.
아, 석환이.
왜냐면 복싱 챔피언이기도 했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유도를 좀 오래 했어가지고 영타이거랑 하는 거 봤는데 그냥 낙엽이더라고요.
그치, 그치. 유도는 내 라인인데?
그래서 해볼만하다 이거. 내가 맞고 들어가서 클린치해서
모르는 사람들은 원투를 해서 바로 보낼 수 있다. 복싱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느 정도 sprawl이나 escape를 할 줄 아는 선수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냥 생짜 복싱 대 생짜 유도면 유도가 이겨요.
예. 예.
어쩔 수 없어. 그건 구조상 그래요. 근데 복싱이 sprawl을 배우면은 유도하는 애가 아예 못 넘기는 개처맞다 끝나지.
예. 이제 그래가지고 그 상황에서 제가 목표를 잡은 게 이제 유석환 씨였는데 사무실 갔는데 갑자기 공이랑 야차를 해라니까 그 공사가 지네 말입니까? 이러는데 아 대표님 제가 어린애랑 그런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제가 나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쫄았냐? 거기서 이제
거기 또 긁히지. 남자 거기 긁히는 거야. 쫄았냐에 긁히는 거야.
그래서 아니 제가 말씀드렸어요. 대표님 솔직히 말해서 제가 여기서 얘 못 재우면 자존심도 많이 상하는데 솔직히 대표님도 못 재웠는데 제가 타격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좀 그렇습니다 <laughs> 했는데 쫄? 쫄? 근데 그것도 방송 킨 상태에서요.
아, 그분도 열리지.
그래서 하겠습니다.
태웅이가 방송만 키면 악마가 돼.
예, 진짜 맞습니다.
그 새끼가 방송만 키면 악마가 돼.
맞습니다.
그 새끼랑 방송 키고 대화를 하면 안 돼, 아예. 초크 걸었을 때 그 친구가 끝까지 했잖아.
예.
무슨 생각했어? 할 때?
저는 그래서 대표님한테 말했습니다. 만약에 야차를 하게 되면 진짜 야차를 할 거고 저는 얘를 솔직히 죽일 생각으로 진짜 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그걸 허락해 주신다면 하겠습니다. 죽여버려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겁니다. 거기서 전 더 화가 난 겁니다. 나를 끝까지?
아, 그렇지.
<laughs> 예.
긁는구나.
이제 그래서
엄태웅.
치밀한 새끼야. 완전히 엄태웅 너 완전히. 야, 이 새끼 진짜 보통 아니야.
이제 그래서 이제 오공이랑 이제 제가 담배를 피면서 얘기했는데, 형님 걔가 맷집이 너무 좋습니다.
맷집 좋아.
그리고 체력도 너무 좋습니다.
맞아 맞아. 체력이 좋더라고.
예, 오공이가 형님은 유도를 하시지 않았습니까? 앞손으로 거리 잡고 무조건 길로틴을 거셔라.
그렇지, 그거밖에 없지 사실.
예.
와, 근데 오공이 확실히 많이 해본 경험이 있긴 하다.
예, 예.
전략을 잘 세워줬네.
예.
그래서 이렇게 주먹질 하는데 한 번 제대로 들어갔는데 여기서 끝났다 생각하는데 애가 또 잘 버티더라고요. 근데 저는 거기서 또 당황을 한 거죠.
어. 음.
근데 알맞게 또 뒤에서 이제 거기서 초크를 걸어라. 딱 들은 거죠.
음.
그래서 초크 걸었는데 무조건 이게 유도해본 사람 알잖아요.
음.
들어갔는데 한 1, 2초, 2초 딱 들어갔을 때 이거 제대로
들어갔어. 완전히 들어갔지 그때. 나도 봤어 영상. 원래 한 3, 4초면 가. 그냥
예,
예.
기절해 그냥 바로.
예, 맞습니다.
1, 2초 때 원래 이게 탭이 나와야 되는데 끝까지 못해.
어.
그래서 너무 무거워 막 그냥 그때 세게 한 겁니다 이제.
와, 근데 걔는 진짜로 내가 느끼는 건데 그놈은 진짜 투지 있는 놈이야. 그놈은 똘끼가 있어 확실히.
이번에 뭐 박수목 씨랑 야차를 한다고 상남자에 뭐 또라이들끼리 한번 붙어보자 했다고.
그 친구 잘하는데? 야, 그 친구도 쉽지 않은데. 참 대단한 깡다구가 있네. 이제 MMA 혹시 배우고 있나요 지금?
아, 원래 501의 체육관에서 배우고 있다가 지금 허리 디스크 때문에 못하고 있어요.
아, 못하네요.
네.
유석환이랑은 어떻게 싸울 생각이 있는 거예요?
저는 지는 걸 배우지 못했습니다.
아, 그럼 싸울.
저는 만약에 해준다면 저는 솔직히 좋습니다. 저 구독자도 올라가고.
안 그래도 내가 오기 전에 이 질문지 만들면서 이제 유석환 있길래 내가 바로 전화해봤거든.
예.
전화 넘기더라고. 김대현 호랑이가 오는 걸 알아서 그런가 몰라. 왜냐면 동물이 직감적으로 알거든 그런 걸.
근데 그리고 나서 제가 유석환 씨랑 동영상 한번 찍었거든요. 제가 한번 하자고 한 거. 근데 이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유석환 잘해 복싱.
진짜 알고 있습니다.
유석환 복싱 못하는 복싱은 아니야.
예. 그래서 제가 그래서 더 그런 겁니다.
사실 그림이 말도 안 되는 그림이 막 어죽거리 오는데 배우지 않은 사람이 조금 배운 사람이 이기는
예.
예.
힘들어 사실.
예.
근데 솔직히 그분이 뭐 헤비급도 아니고 오공이처럼.
사실 근데 또 대현이는 grappling 있으니까
예.
예, 맞습니다.
유도라는 게 사실 또 유도인으로서도 그 자부심이 좀 있어.
예. 예. 솔직히 그냥 가드 바짝 하고 들어가가지고 그냥.
그렇지. 사실 완투로만 보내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게 사실 지금 그림이 그런 게 좀 있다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러면 유튜버 중에 싸우고 싶은 사람 따로 또 없나요?
아, 근데 솔직히 유튜버랑은 싸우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만약에 싸우고 싶으면 뭐 형님 정도야.
저요?
예.
나랑 싸우고 싶어 왜 나하고.
아니, 그러니까 저는 원래 학교 있을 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운동하시는 분들이 운동 가르치면서 야, 대현아, 너 나가면 유튜브 할 건데 누구랑 싸우고 싶냐? 저는 솔직히 이랬습니다. 성명준이랑 싸우고 싶습니다.
미치겠다 진짜. 아, 왜 자꾸 나한테 그래?
근데 다 이랬습니다. 대현아, 너가 져. <laughs>
<laughs> 아, 근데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아.
예.
왜냐면 그래도 할 거면은
센
예.
그냥 진짜로
사람이랑.
그냥
하고 싶다 이러면.
예.
진짜인 분들이랑 좀 하고 싶습니다. 지더라도 멋있게.
그렇지.
기절하더라도 한 방에 가더라도 저는 예.
아니야. 형은 안 할게. 너 몇 킬로야?
저 지금 86kg입니다.
안 돼. 형은 80, 형 107킬로란 말이야. 그냥 대현아, 우리는 그냥 형제로서 잘 지내자.
예, 알겠습니다.
형 형은.
저는 동생으로 남겠습니다.
그렇지. 나 싸우자고 하면 안 돼 나중에.
예, 알겠습니다.
알았지?
예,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진짜 그러면 펀치 친다.
예.
<laughs>
솔직히 펀치력은 제가 더 셀 것 같습니다. 진짜 저 오른손 빠따 좋습니다, 진짜로.
<laughs> 아, 씨발 미치겠다 진짜. 진짜로?
예, 진짜 다 인정해줍니다. 오공이도 그렇고 그 각은 안 나오는데 오른손 빠따가 진짜 좋다고 합니다, 진짜로. 안 배웠는데도.
아무리 봐도 주먹이 센 주먹이 아닌데.
이게 작은 고추가 맵다고.
고추가 작긴 한가 보다.
저희 여기 아니
<laughs>
여기는 또 거의 예.
또 완전히 구슬동자구나. 야, 나 힘드네. 그 약간 마이너리그 장르는 다 했네.
예, 맞습니다.
야, 이거 힘들다. 앞으로의 방향성 방송.
저는 솔직히 날 것 그대로의 방송을 하고 싶은데
아, 날 것 같으면 사실 근데 벗겨 얘. <laughs> 오공아 그냥 벗겨버려. 왜냐면은
벗고 방송합니다.
한번
아 그냥 또 벗기도 해 또? 야, 나 이거 곤란하네 진짜. 실제 상황이야?
이 자고 있는데
아니 그냥 차라리 산에 올라가서 옷을 다 벗고 네 발로 기어다니면서 방송하면 안 돼?
아우 저희 미남크루의 철진이라는 동생인데 같이 이제 멧돼지랑도 스파링하고
호랑이처럼? 야 진짜 너 멧돼지한테 빨리 가면 죽어.
알고 있습니다. 근데 최배달 수련식이라고 이게 땅도 기르고
황소의 뿔을 내려칠 자신이 있다는 거야?
예, 전 있습니다.
야, 나 미치겠다 진짜. 너 황소 뿔 내려치면 너 뿔가 부러져.
아 근데 제 진짜 오른손이 단단합니다, 진짜.
벽돌 하나 갖고 와봐. 씨, 부셔보라고 하게. 아, 가능해?
예, 가능합니다.
벽돌 부실 수 있어?
예, 진짜 할 수 있습니다.
아, 좀 이따 쇼츠 하나 찍어야겠다. 알아서 기다려봐. 야, 오공이가 형 잘 지킨다. 아닌 것 같습니다. 바로 주네. 아니야, 야, 벽돌 큰일 나 임마 진짜. 엄태웅한테 마지막으로 시원하게 한마디 해주시죠.
대표님 뭐 그동안 잘해주셔서 감사하고 대표님께서 저 구독자도 많이 쌓아주시고 했는데 뭐 아이디 뺏는단 말은 죄송합니다.
네.
제 틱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고 사랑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공이도 태웅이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세요.
예. 아까 앞전에 형님 이야기했는데 형님이 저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저희는 맨날 보고 죽을 때까지 볼 사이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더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가 똘똘 뭉쳐서 그냥 우리가 좋은 영향력을 펼쳐서 그냥 모든 분들에게 좋은 모습, 악인에게는 우리가 더 악인적인 모습을 보일 수 있고 또 좋은 분들에게는 한없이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